오늘은 만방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전쟁을 하다가도 그치고 또 다투다가도 서로 화목하고 서로 용서하는 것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왜 우리가 부활주일을 특별히 기념하느냐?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감사하는 것이고 또 그것을 즐거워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부활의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미 이곳에 유한한 삶을 살지만 우리는 이미 영생의 백성이기 때문에 부활을 예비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부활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밤에 하나님 우리 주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하여야 거듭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 나옵니까? 그러니 우리 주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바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 된다. 물이라는 것은 씻음이요, 성령이라는 것은 덮음입니다. 씻어내고 성령으로 덮어주셔야 된다. 씻음은 죄를 사하는 것이요, 옛사람이 죽는 것이요, 성령의 덮음은 의를 우리에게 것으로 삼아주시는 것이요, 바로 새 사람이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물은 예수님과 함께 죽으라는 것이요, 그 성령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야 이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사람이 죽고 물로 씻고 싹 씻어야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우리 육체도 씻어야 되지만 우리 영혼도 우리 영도 깨끗하게 씻고 과거도 씻고 그리고 성령으로 그것을 덮어주시면 그것이 바로 부활의 권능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아주 겨울에 마른 땅에 모든 것이 소멸하고 아무것도 없는 듯 하지만 이 봄이 되면 꽃이 피고 파릇파릇 나무가 올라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런 나무에 그런 가지가 무성할꼬. 우리도 여기 나무가 있지만은 어떻게 이런 나무에 가지가 무성할꼬. 그러나 부활의 권능은 바로 죽음의 터 위에 그렇게 일어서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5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하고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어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죽어야 살아있는 사람들, 버려야 살아있는 사람들이고 죽어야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부활은 옛것을 죽이고 새 것이 된 것입니다. 옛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그런 삶의 버릇을 갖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은 주님께서 하나의 표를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활했다라고 주님께서 표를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부활은 곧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표적이 아니고 단순히 기적이 아닙니다. 부활을 하나의 기적과 같이 여기지 마십시오. 부활은 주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25절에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의사다, 병자를 낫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나는 부유합니다, 나는 재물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주님을 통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그런 것은 표적이라고 하고, 그런 것은 우리가 이적이라고 하고 기사라고 해요. 그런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 표적이 없어도 이적이 없어도 기사가 없어도 살아요. 우리는. 병이 낫지 않아도 영생해요. 재산이 없어도 영생해요. 그러나 부활이 없으면 안 돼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이 없으면 안 돼요. 재산이 없어도 살지고 질병을 안고도 살지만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헛것이요. 고린도전서 15장에 13절 14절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의 약속이 없으면 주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주님은 우리를 부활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살아나신 것입니다. 전혀 절망 가운데 죽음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시고 살아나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전부 공허함에 빠졌습니다. 어찌할 줄 몰랐을 것입니다. 이것은 부활이 없는 죽음입니다. 제자들이 안식일과 그 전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안식일을 보내고 부활의 아침까지 우리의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한 제자는 예수님을 팔아서 자살해버렸고, 그래서 11 제자가 남아 있습니다. 이 11 제자도 아직까지 부활의 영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새 영을 받지 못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그들은 사흘 동안 우리 주님은 무덤에 계셨지만은 제자들은 부활이 없는 죽음을 맞이했어요. 얼마나 제자들이 절망스러웠었겠습니까? 우리가 부활이 없는 죽음이라면 얼마나 그것이 막막한 것입니까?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그가 영생의 부활의 삶을 가지셨다면 우리가 얼마나 큰 소망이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그런 막막한 가운데서, 여자들은 특별히 오늘 나타나는 이 여자들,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그리고 다른 여인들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여인들은 누구냐? 오늘 말씀에 보면 자기들의 소유로 주님을 섬겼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갈릴리부터 주님을 쫓아온 사람들이에요. 갈릴리에서 여자들이 주님을 쫓아서 온 거예요. 아마 주님을 따라서 같이 올라왔는지 아니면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그것이 안쓰러워서 올라왔는지 그것은 모르겠지만은 누가복음 8장 3절에 보면 자기들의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열심히 섬겼던 일곱 귀신이 쫓겨나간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요한나와 그리고 다른 여인들, 이 여인들은 아마 사흘 동안 처절한 절망을 맛봤을 것입니다. 부활이 없는 죽음의 의미, 주님이 없는 고통의 의미, 희망이 없는 소망의 의미, 봄이 없는 겨울의 의미, 그것이 우리의 삶에 드리운 것은 얼마나 짙은 그런 그림자고 어두움입니까? 우리는 어떤 경우든 영생의 소망이 있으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영생의 소망은 밀알이 죽어서 무성한 그런 큰 열매를 맺듯이, 겨자씨 한 알이 죽어서 썩어서 큰 겨자씨 나무가 되듯이, 그늘을 드리우는 나무가 되듯이, 우리에게 소망만 있다면, 부활의 희망만 있다면 모든 것은 온전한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샘물과 같이 흐르는 것입니다. 이 한강물이 저 강원도 산간에 어느 한 물로부터 시작되듯이 수원지가 있지 않습니까? 낙동강도 수원지가 있고 한강도 수원지가 있고 우리 생명의 수원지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부활의 소식이 우리 생명의 근원지고 수원지, 그곳에서부터 잔물이 흘러나와서, 작은 물이 흘러나와서 계곡에 모이고 계곡에서 강으로 모이고 강이 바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주님이 없는 이런 안식일의 삶, 주님이 없는 안식일이 뭡니까? 그게 안식입니까? 그것은 그저 육체가 쉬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부활을 주일로 정하죠. 이것은 주님을 모신 안식일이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안식이죠. 그러니까 주일이 진정한 안식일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오늘 진정한 안식일을 보내는데 이 제자들과 여인들은, 여자들은 사흘 동안에 예수님은 죽음에 계셨고 이 여자들도 죽음에 못지않은 고통을 맛봤으니 그것이 부활이 없는 죽음이었다. 이런 가운데 그들은 향품을 준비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향품을 가지고 우리 주님께 이제 나아가서 그 향을 바르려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들이 왜 진작 무덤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안식일에는 어느 기간 어느 거리 이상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은 안식일을 지나고 새벽이 되자마자 이제 주님을 향하여 주님 앞에 그 시체의 향품을 바르려고 올라온 것입니다. 아직까지 이들에게는 부활의 신앙은 없었습니다. 진정 부활의 신앙이 있었다면 부활의 주를 찾아서 왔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세 번이나 미리 예언하셨는데 이들은 아직 그런 부활의 신앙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이들에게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믿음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믿음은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는 그런 말씀을 받습니다. 왕의 신하가 34km의 가버나움을 떠나서 가나까지 자기 아들을 낫게 해달라고 찾아왔다. 그래서 주님이 그를 나무랍니다. 너는 표적과 기사를 봐야 나를 믿느냐? 그리고 그 아들을 낫게 하고 그 아들이 나을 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이 믿었다라고 오늘 요한복음 4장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아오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 34km를 걸어서 자기 아들을 살려보겠다고 나아오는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어찌할 줄 모르고 가장 절망스러울 때, 우리는 절망스러울 때 세상으로 잘 나아갑니다. 절망스러울 때 내 이성을 잘 의지해요. 희한해요.
아주 절망스러우면요, 무릎도 안 꿇어요. 인간이 절망스러우면 무릎을 꿇는데 아주 힘들고 아주 어려우면 주님 앞에 더 안 나가요. 그때는 사람을 찾고 의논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오늘 이 여인들, 불쌍한 여인들, 어떻게 보면 귀신 들려 귀신을 쫓겨나가고 이제 평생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말씀 즐겁고 주님 기적 바라보고 주님 쫓아다니던 주님을 랍비로 모시고 주를 쫓아다니던 이 여인들, 그들은 절망 가운데 있었고 그래도 그들의 마음속에 향품을 준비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내침을 당하고 아무리 우리가 절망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더라도 항상 남아있는 이 향품을 준비해야 돼요. 끝내는 꺼뜨리지 말아야 되고 끝내는 버리지 말아야 돼. 향품을 준비해야 돼. 이 향품을 가지고 이 여인들은 주님의 그 무덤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들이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고 그들은 천사들을 통하여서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두 사람이 서 있다라고 하는데 이 두 사람은 다른 성경 복음에 보면 천사들입니다. 한 천사라고도 나오고 두 천사라고도 나오지만은 그런 것은 다양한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삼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천사가 나와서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주님은 내 안에 살아계시고 온 만물에 살아계시고 우주 가운데 살아계시고 우주 너머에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도 죽은 주님을 찾지는 않은지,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부활을 바라보지 못하는 신앙이 아닌지, 그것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여전히 죄사함 정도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여전히 그저 어둠이 없으면 사는 줄 아는 백성은 아닌지, 우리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살아서 역사하시고 지금 나에게 나타나시고 지금 나에게 역사하시고 살아있는 주님을 우리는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나를 위하여 움직이시는 주님, 살며 기동하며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영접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를 간섭하십니다. 여러분들 힘든 것을 주님이 먼저 아십니다. 여러분들 연약함을 주님이 먼저 아십니다. 우리의 미련함을 아십니다. 어찌할 수 없음을 아십니다. 그 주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어요. 주님은 절대적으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약속의 말씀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부활의 권능은 뭘까요? 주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삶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를 형통케 하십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먼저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coughs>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부활의 목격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12 제자에게 보이시고 그리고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나타나시고 야고보와 바울에게 나타났다. 그래서 바울은 특별히 자기를 겸손히 낮추어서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도 주님이 나타나셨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거예요. 일찍 주님을 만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오늘 여인들의 말씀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여인들이 기록되지 않았을까요? 가장 먼저 주님이 부활의 증인 삼은 사람들은 이 여인들입니다. 이 여자들이 제일 먼저 봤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제1증인으로 나타납니다. 가장 먼저 주님을 찾아가서 주님 무덤에 주님 없다는 것을 알고 베드로와 한 사도를 데리고 올라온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가장 천하고 천한 데다 귀신까지 들려서 7 귀신이 걸렸다고 하니까 일곱이란 말은 꼭 7 귀신이나 그게 아니라 모든 귀신이 다 들렸다. 일곱이라는 것은 안전한 걸 이야기하잖아요. 모든 귀신이 다 들렸다. 바로 귀신이 들락날락했던 막달라 마리아. 그 마리아는 주님을 만나서 거듭나고 그 마리아가 부활의 증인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칼빈의 주석을 제가 읽으면서 아주 라틴어로 되어 있던데요. 이렇게 제가 번역을 해보니까 이래요. 우리 구원의 원리 그 제1장, 이런 아주 재밌는 표현을 썼어요. 우리 구원의 원리 그 제1장, 제1장 구원의 원리, 그것이 부활이고 그 부활을 여자들에게 맡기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권능은 신분이 높다고 직분이 높다고 더한 것이 아닙니다. 장로라고 목사라고 더한 것이 아니다. 부활의 권능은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가장 천한 곳에 임하는 것입니다. 애통하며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어찌할 줄 모르는 백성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제 도무지 소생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 나사로를 살리시는 주님의 권능이, 곧 죽어가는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권능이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는 권능이요, 가장 버림받고 가장 천한, 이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그런 미말에 처한, 말석에 처한 사람도 이 부활의 권능의 빛은 임한 것입니다. 빛은 억리 수만리를 갑니다. 빛은 끊임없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수만리로 빛은 들어갑니다. 부활의 빛은 육신의 빛보다 더 큽니다. 태양의 광선보다 더 밝은 것이 부활의 권능입니다. 그 부활이 한번 일어나니까 모든 죽음은 그냥 그저 사라지고 부활의 권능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부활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 24절 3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 단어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주 예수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여기에 부활 때부터 주님이란 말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바로 부활을 통하여서 예수는 우리 주시다. 주 예수란 말이 가장 짧은 고백입니다. 예수는 우리 주란 말이 주 예수입니다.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더라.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우리의 주가 되신 줄 믿습니다. 부활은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거예요. 죽음의 의미는 부활에 있어요. 예수님의 죽음이 그저 버려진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죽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의 권능에 동참하면 모든 우리의 죽음도, 우리의 고통도, 우리의 환난도, 우리의 어려움도 부활이라는 그 함수에만 들어가면 놀라운 그런 은혜의 거룩한 것으로, 은혜의 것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빛이 우리에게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평화의 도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빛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맺힌 것 있어도 용서하십시오. 저도 어제 누군가를 또 미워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기자를 만났는데 누가 나를 특별히 음해한다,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는데 제가 그것으로 아주 오후 내내 어제 밤에 음악회를 갔다 왔는데요. 음악을 들으면서도 자꾸 그 사람이 누굴까 누굴까, 어찌 보면 가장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아닐까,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한번 그런 마음이 드니까요. 저는 살면서 신학교 다닐 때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누가 나를 어떻게 했다는데 그 누가를 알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누가 나를 힘들게 했다는 걸 알아서 내가 뭘 하겠습니까? 누가 나를 힘들게 했다는 걸 알아서 내가 그 사람을 보복한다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일을 모든 주의 백성의 일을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그를 용서하고 오히려 나를 미워하는 원수에게 먹을 것을 하나 더 주라고 하셨잖아요. 진짜 원수를 갚는 이 이마에 숯불이라도 내서 고통스럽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부활의 이 아침에 무엇을 생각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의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제자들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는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 더 이상 살지 말고 세상에 살지 말고 바로 주님의 그런 은혜로 살고, 우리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도, 우리 고등학생들, 우리 초등학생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임하여서 주님의 권능으로 사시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썩을 것을 심어 썩지 아니할 것으로 거두고, 욕된 것을 심어 영광스러운 것으로 거두고, 약한 것을 심어 강한 것으로 거두고, 육의 몸을 심어 신령한 몸으로 거둔다. 같이 한번 합니다. 썩을 것을 심어 썩지 아니할 것으로 거두고,
썩을 것을 심어 썩지 아니할 것으로 거두고 욕된 것을 심어
욕된 것을 심어 영광스러운 것으로 거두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거두고 약한 것을 심어 강한 것으로 거두고 육의 몸을 심어
약한 것을 심어 강한 것으로 거두고, 육의 몸을 심어 신령한 몸으로 거둔다.
신령한 몸으로 거둔다.
부활의 권능이 있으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의 권능이 있으면 썩어지는 것도 살아나고, 육체에 속한 것도 영의 것으로 되고, 약한 것도 강하게 되고, 아주 치욕스러운 것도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치욕스러운 것도 영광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내 형편을 가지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하셨어요.
저는 요새 이 말씀을 가장 붙들고 있습니다. 어떤 형편이든 상황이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어떤 어려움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처한 상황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자체로. 그것을 말씀과 기도로 어떻게 거룩하게 만드느냐가 중요할 줄 믿습니다. 세상은 항상 폭풍과 같이 노도와 같이 어려움이 밀려오고 또 희락도 있고 항상 파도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 안에 평안은, 주님의 사랑은 영원할 줄 믿습니다. 어느 경우든 우리가 부활의 권능에 서서 부활에 비추면 모든 것이 새롭게 된다는 것을 믿고 오직 부활의 권능으로 나아가고 부활의 삶이 여러분을 역사하시고 우리의 생업도 부활의 권능에 맡기고 우리 학생들의 교육도 학업도 부활의 권능에 맡기고 어쨌든 빛의 자녀로 살고 죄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으면 부활의 권능으로 우리를 소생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또 지극히 부족한 저에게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욕된 것으로 심어 신령한 것을 거두고 육체의 것으로 심어 영의 것을 거두고 영생의 것을 거두고 썩을 것을 심어 썩지 아니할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매사에 부활의 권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부활의 권능에 비추어 우리의 부족한 것, 연약한 것도 주 안에서 새롭게 되고 다시 살아나는 권능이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부활의 빛된 자녀로서 살게 하여 주시고 미워하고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판단에 그런 죄의 소욕을 버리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아버지여 사랑의 마음, 화평의 마음을 주셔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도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길도 보호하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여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함께하여 주시고 이곳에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쳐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